안녕하십니까. 정선 대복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정선군청에서 15분 거리 위치하는 보전관리지역 내 1037평 토지를 소개할까 합니다. 그럼 앞에 보이는 정선 토지를 소개하기 앞서서 먼저 주변 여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정선 토지는 해발 한 400m 위치합니다. 향은 정남향이 되겠습니다. 그럼 앞에 보이는 정선 토지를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선 토지는 바로 앞에 보이는 부분이 되겠는데요. 현재 이렇게 보시면은 녹두를 심어서 농사를 짓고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경사도 완만합니다. 주변에 이렇게 일반 주택들이 많습니다. 전원주택도 위치하고요. 포장도로 접하고 있고 전기 다 접하고 있습니다. 물도 마을물을 쓰면 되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주변에 상정바위, 정선 5일장 등이 위치합니다. 귀농귀촌이나 아니면 나홀로 조용히 전원주택 짓고 사시고자 하시는 분에게는 안성맞춤인 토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 100m 앞에는 조양강이 흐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보이는 산이 한반도 지형이 생겼다 해서 이 동네가 한반도 마을이 되겠습니다. 그럼 정선 토지 주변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앞쪽에 한 100m 앞에는 조양강이 흐르고 있고요. 좌측에 보이는 산이 상정바위가 되겠습니다. 뒤쪽에도 이렇게 보시면은 전원주택들이 즐비합니다. 가수원을 해도 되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매물번호는 북평면 216번이 되겠습니다. 토지는 이렇게 보시면은 경사도 없이 완만합니다. 향도 정남향이 되겠고, 전원주택 짓고 사시고자 하시는 분에게는 최적인 토지가 되겠습니다. 매물번호는 북평면 216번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정선군청에서 15분 거리 위치하고 보전관리지역 내 1037평 토지 설명을 마치겠고요. 아울러 제가 동영상 아래 블로그를 올려놓습니다. 블로그를 클릭해 들어가시면은 위성사진이나 가격, 면적, 지세 등 자세히 보실 수 있습니다. 참고 바랍니다.